안녕하세요. 우두득TV 황태근입니다. 여름 휴가철 시원한 나라 필리핀 보홀에 다녀왔는데요. 오늘은 필리핀 보홀에서 즐길 수 있는 고래상어 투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필리핀 보홀에 첫날 도착하자마자 바로 고래상어 투어를 시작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을 보니 와, 역시 필리핀 보홀 고래상어 투어 신청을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벌써부터 고래상어를 보러 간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세계 최초로 보홀 고래상어 드론으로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고래상어를 보는데 기다리는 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고요. 복잡하지 않게 시스템을 잘 되어 있습니다. 물에 들어가기 전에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물 공포증이 있어서요. 조금 무섭긴 했는데 그래도 볼 생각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최초로 우두득TV에서 드론으로 고래상어를 촬영해 봤는데요. 역시 장관입니다. 여행에 앞서 여기저기 알아봤는데요. 전 세계에서 필리핀 보홀이 아니면 고래상어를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처음 경험한 거라 조금 무섭긴 했는데요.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익숙해졌습니다. 고래상어를 볼 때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터치 금지입니다. 터치를 했을 때는 벌금이 부과되고요. 두 번째는 선크림 및 메이크업이 금지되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카메라 플래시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위 몇 가지 사항만 주의하시면 아무 문제 없이 편안하게 고래를 볼 수 있습니다. 물에 들어갈 때는 햇빛이 강해서요. 긴팔 래시가드를 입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모자랑 아쿠아 슈즈도 꼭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필리핀의 보홀 고래상어 투어는요, 정부에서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정해져 있고요. 30분이 아쉽지 않을 정도로 정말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스노클링 장비를 끼고요. 고래상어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요. 너무 짜릿한 경험이었습니다. 첫날 오자마자 필리핀 보홀에서 고래상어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재밌고 신기했습니다. 장비를 착용하고 바로 고래상어를 볼 수 있는데요. 새우젓을 뿌리면 먹이를 먹기 위해서 고래상어가 수면 위로 떠오르는데요. 이때부터 촬영을 할 수 있고 고래상어를 볼 수 있답니다. 고래상어 투어 바다가 엄청 푸르고 예쁜데요. 보홀답게 바다에서 할 수 있는 투어가 많은데요. 보홀 고래상어 투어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현지의 보홀 고래상어 투어였습니다.